자객이지만 좀 친해. 바로 가볼까? 아, 씨발, 검수가 있었지 생각해보니까. 이 버전 불리한데? 걔 카운터인데?
驚いたわ。
아, 잠시만. 킬은 줄 수 없지.
Our hero has fallen.
아, 근데 이렇게 들어갔으면 안 되는데? 삼 대 삼 점이네. 이렇게 들어갔으면 안 되는데.
Can I help you?
다 빨아먹은 거다. 집 가라다 킬 까고. 오케이, 이거 먹은 건 나쁘지 않아. 일 킬 주더라도 그만한 가치가 있어. 오케이. 나쁘지 않아. 삼, 삼육님 오늘 노노인가요? 아, 저 검수일짜리 사기인데. 검수일짜리 사기야.
Can I help you? Time the ground. Can I help you?
팔은 떴고.
하하, 애매하도다. 와, 땀에 한 번에 먹네. 조싹인데?
驚いたわ。
실화가 씨발 캐릭.
Our hero has fallen. Take your time. Look around.
하, 뭐 이렇게 없노? 아니 뭐야?
Our hero has fallen. Hello. Can I help you?
조금이라도 먹어야 돼. 어차피 따인다. <clears throat> 오케이. 이거는 나쁘지 않다. 이거 먹으면.
Our hero has fallen. Take your time. Inventory is full.
그나마 꿀단지 한번 먹었는데
Our hero has fallen. Hello. Take your time. Look around. Inventory is full.
또 돌았구나. 근데 이십사 레벨이고 무슨.
Our hero has fallen. Hello. Take your time. Look around. Hello.
아우 씨발.
Our hero has fallen. Take your time. Look around.
하. 아, 내건 내건 내건.
Our hero has fallen.
계속 힘든 것만 뜨네. 근데 좋지 않아?
남는 거 없나?
Our hero has fallen. Hello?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More gold is required.
Look around.
이거 먹으면 되는데. 상대는 각 재고 있겠지. 아, 뭐 씨발 한 마리밖에 못 먹노.
Our hero has fallen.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Look Hello? Around. Take your time. Look around.
좆됐는데? <clears throat> 아, 간님 오랜만입니다. 간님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오셨어? 하하, 좋지 않아.
Hello. Can I help you? Hello? Take your time.
보스도 다 잘리고 레벨업 좀 해야 돼 지금. 아. <clears throat> 이거 이기면 십수 번 간다고요? 아, 무조건 이긴다. 씨. 무조건 이겨줄게. 내가 좀 압박하는 캐릭이 나왔으면은 더 재밌을 것 같았는데 너무 압박만 당하네.
Hello? Take your time. Hello? Look around.
아니, 너무하잖아 이거는.
Take your time. Look around.
아!
Our hero has fallen.
개새끼.
Hello?
아, 이거 제대로 뺏어야 된다 한번.
Take your time. Can I help?
아니, 답 없다. 제대로 한번 뺏어야 된다 진짜. 그거 말고 답 없다.
내 남은 코어가 하나인가. 와, 이천 데미지인데?
Our hero has fallen.
와.
Hello? Can I help you? Hello?
<clears throat> 어제 지금 돌까봤자 답이 없다. 민첩이라도 올려서 좀 각이라도 보는 게 낫지. 어떻게 할 말할까 지금 데미지가. 그 칭호가 있다면은 압박 더 많이 받을 텐데 애매하다. 이제 상대는 본격적으로 압박 시작하겠지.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Look around. Can I help you? Hello?
어, 나 애매하네.
Can I help you? Hello? Take your time. Look around. Our hero has fallen.
데미지 차이 봐봐.
Hello?
와.
Our hero has fallen. Take your time. Look around. Can I help you?
아, 이 들어가면 성장이 안 되는데.
Hello?
달려 달려 달려. 무지성으로 때려 박아. 그렇지, 판단 좋았다.
Our hero has fallen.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Look around.
아, 데미지가 너무 세다 근데 씨불. 안 잡힌다, 안 잡힌다, 안 잡힌다.
驚いたわ。
Hello?
어, 씨.
Take your time. Look around. Can I help you?
다크메터 그냥 지금 빼라. 안 빼네. 뺐어야 다음 변신이 딱 그건데. 이제 물지 찼을 거고 다시.
Our hero has fallen.
그래서 돌 하나 더 까야겠다.
Take your time. Look around.
아니다, 까면 안 되겠다. 아, 존나 아프네.
Hello? Take your time. Look around.
이래도 딸 텐데?
Can I help you?
데미지 너무 살아. 바로 달려오는구나. 어, 크로즈 한번 맞았는데. <clears throat> 데미지 봐봐.
Hello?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Look around.
驚いたわ。
그만해! 데미지 씨바 뭐 버그 썼나?
Can I help you? Hello?
와, 이거 올스텝밖에 답이 없는데. 검수가 후반에 힘대, 힘댐이라서. 킬은 적은데 성장을 못하네. 그냥 결국 데미지 차이가 너무 나가지고
Can I help you?
답 없는데. 그냥 드레이크라도 뺐자. 아, 한번 죽여놔야 돼. 아, 제발 좀, 아. 빨리 오기 전에. 빨리 빠바바바 다 먹어야 돼, 다 먹어야 돼. 오기 전에. 온다, 온다, 온다. 그 돼지 새끼 온다. 크로스 쓰겠다.
Hello. Take your time. Look around. Can I help you? Time. Look around.
음, 그거 짭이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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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따이겠다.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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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좀비 마스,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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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아이, 개새끼야, 일로 와봐. 안 따이네, 씨. 아, 저 한번 따야 되는데. 그래, 흡수가 반으로 줄어드는데. 아.
Can I help you?
와, 무지막지하네.
Take your time.
저 못 뺀다. 육천 데미지다, 육천 데미지. 그냥 다, 다크메터 한번 뺐잖아. 이버터는 꼴사냥이다. 아, 꼴사냥까지는 안 되겠다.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Can I help you?
오, 데미지 봐봐. 한 대 맞았는데 이 정도, 이 정도야? 보작 가나? 보호전까지는 만들어냈는데. 야야야, 씨발, 뭐. 흰색 레벨 십삼이야. 가기 전에 끝나겠다, 이거.
Hello.
아, 씨발! 이거 아니지. 센 거 하자. 어, 존나 센 거 해줄게. 존나 센 거 해줄게. 어. 안 나가. 아, 루치는 맨날 해가지고, 뭐 자객 올 때마다 다 처맞고 가기 때문에 루치를 이겨봤자 의미가 없어. 어차피 무조건 이기, 이기니까. 일로 와봐, 씨. 너도 한번 압박 한번 느껴봐. 어디를 삼 레벨을 찍으려고 하나.
얘네에서 사기죠. 이 버전. 부정하진 않습니다. 내 상대도 사기 캐릭을 먼저 꺼내잖아. 나도 유리한 거 떠, 떠봐야지. 사 레벨이라.
Our forces are under attack.
Can I help you?
Inventory is full.
상대가 먼저 인짤 가겠지. 안 따인다, 친구. 야매대하게 게임할 줄 아는 친구구만. 왜 달려? 나도 달려. 아, 이거 칠 레벨 안 뜨는데? 칠 레벨에 따야 돼. 아, 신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Take your time. Look around. Hello?
이걸 지른다나?
Our hero has fallen.
하는 척하면서 야무지게 먹어주고. 상당히 야무지게 먹었네.
Our hero has fallen.
Can I help you?
이런 건 센스로다가 소음에서 잡아야 돼. 바로 폭립파까지 싹 써주고 안으로 들어가서 딱 먹어주는 거야. 아구지에 물어라. 좆됐으니까 상황.
Our hero has fallen.
Hello? Can I help you?
아, 손 꼬였다. 어딜 쳐? 미안하다. 아, 이제 지매크로를 안 쓰니까 씨 스킬을 안 찍어가지고 존나 답답하네.
Take your time. Can I help?
More gold is required.
야, 그래도 이누야샤 정도면 마다라랑 떴을 때 존나 할만하지.
Our hero has fallen.
미코 검수 이런 거를 진짜 힘든 거라고 하는 거다.
Inventory is full.
새끼야.
Our hero has fallen.
Hello?
가라 개새끼야. 무조건 이기라고? 음. 질 마음 없다.
Our hero has fallen.
Can I help you? Hello?
More gold is required.
십팔 레벨.
Our hero has fallen.
Can I help?
판단을 일단 여기 빼는 거 맞고. 이십일 레벨.
Our hero has fallen.
그냥 바로
Hello? Take your time. Look around.
명도까지 배워서 레벨업만 쭉 해주자.
Our hero has fallen.
Can I help you?
그리고 다음 명도까지만 시간 버티면은 나는 육만 원 먹고 시작하는 거야.
Take your time. Look around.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Look around.
마다랑에 덮어도 되고 마다라 덮는 게 더 좋지.
Forces are under attack.
시간 거의 다 벌었다. 잘가. 이겨줘?
Our hero has fallen.
Hello?
이러면 쓰면 안 되지. 굳이 쓸 이유가 없지.
Take your time. Look around. Hello?
개꿀 먹었다.
Take your time. Look Can I help you? Hello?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Look around. Hello?
Our forces are under attack.
Take your time. Look around. Hello. Take your time. I help you.
Our forces are under attack. Inventory is Hello.
뭐야, 돌방 깠어?
Our hero has fallen.
돌방을 간더라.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Look around. Hello.
거의 다무시오.
Can I help you? Hello.
어, 어디 먹으러 가노? 개따따라네?
Can I help you? Can I help you?
궁 돌았을 거고. 달려, 달려, 달려!
Hello.
음, 좀 아플 거야, 근데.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음, 네가 써주기, 쓰기 전에 내가 먼저 쓸게, 근데. 그래야 내가 궁 쿨타임이 더 빨리 돌거든. 오지라고 나대는 거지.
Can I help?
끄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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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지라.
어, 존나 세네.
Our hero has fallen.
Take your time. Look around. Hello.
Our allies' town is under siege.
아! 아니, 씨발, 또 튕겼다. 아! 어, 씨발. 다 이겼는데, 씨.